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번에 에피소드 투에서는 항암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. 이렇게 했다가 했다? <laughs> 지금 면역 수치가 너무 떨어져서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. 어, 면역 수치가 천 정도만 돼도 그래도 괜찮은데 지금은 육백이 나와서 어, 방금 면역 수치를 올리는 주사를 맞았습니다. 음, 토포테칸 시스플라틴이 어, 면역력을 많이 낮추는 게 부작용 중에 하나예요. 음, 감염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어, 마스크를 지금 덴탈 마스크에서 고사로 바꾸려고 해요. 그리고 어, 바뀐 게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원래 삼 박 사 일 입원인데 어, 교수님이 많이 고민을 하시다가 음, 약 용량을 낮추기로 했어요. 제가 지금 용량으로 계속 가면은 버틸 수 있을지 또 의문이고, 그리고 제가 너무 면역력이 낮아져서 또 다른 감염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약 용량을 낮추기로 했습니다.
음. 약 용량을 줄이고, 어, 원래 삼 주 사이클인데 사 주 사이클로 바뀌었습니다. 어, 퇴원을 할 때 입원을 예약하고 가는 게 아니라 외래를 먼저 보고, 어, 피 검사 결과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입원 날짜를 잡기로 했어요. 만약에 여기서 면역력이 너무 낮다 하면은 한 주 더 쉬고 항암을 하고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항암 끝나는 날짜가 미뤄졌어요. 또르르르. 음. 그리고, 음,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어요. 이게 첫 번째 날에 주사를 맞고 십사 일이 아니고 마지막 날 주사 맞은 날 기점으로 십사 일이 되고, 되던, 십사 일이 되는 날에 머리가 빠지기 시작했습니다. 음, 일 박 이 일 항암이나 당일 항암 같은 경우에는 그날로 바로 십사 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저처럼 이렇게 몇 박을 해야 되는 경우는 마지막 날을 기준으로 십사 일 뒤에 머리카락이 빠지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밥 먹는 중간에 항구토제가 올라왔습니다. 밥맛이 떨어지네요. 약을 뜯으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한 알만 먹어요. 근데 왜 여기에 이렇게 빈 공간이 있는 걸까요? 아시는 분 계시나요?
무당들 다 그랬어. 한결같이. 애들. 응.
아유, 가재가 내일 제출인데 또 쓰러져 있네. 잠만 자겠네. 또 자? 밥 먹, 저녁 먹자마자? 음.
어떻게 한 번에 했다. 이거 되게 구하기 힘들다 그랬거든. 이제 집에 갑니다. 어, 삼 일차 주사를 맞고 나서 오심이 좀 심해졌어요. 그래서 어, 여분의 비닐봉지를 가지고 이제 집으로 올라갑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음, 삼 일차 토포테칸을 맞고 집에 들렸다가 이제 대학원 종강 수업을 들으러 왔습니다. 월요일 수업 종강이에요. 어, 이번에 에피소드 투에서는 항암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. 우선 토포테칸 시스플라틴이라는 거는 삼 박 사 일로 맞는데 보통은 오 박 육 일로 맞는데요. 어, 우선은 시스플라틴은 오심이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손발 저림이 좀 있었고요. 토포테칸은 식은땀이 나요. 식은땀이 많이 나고, 어, 계속 잔잔하게 두통이 계속 있습니다. 두통이 계속 있고 주사 맞을 때는 두통이 조금 더 심하게 옵니다. 그리고 어, 무기력증이 찾아와서, 어, 아무것도 하기 싫고 굉장히 착 떨어, 기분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. 그리고 변비가 되게 심하게 와요. 주사를 맞고 한 일주일, 한 십 일 정도는 변비와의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두통은 계속 있는 대신에 변비가 너무 심하게 와서 뭐 하루에 토끼똥 한 알 정도 뭐 이렇게 싸면 잘 샀나? 하여튼 그래서 푸른 주스도 먹고 그리고 요거트도 먹고 막 그렇게 해서 화장실을 겨우겨우 갔습니다. 이번에는 일 차 맞자마자 면역 수치가 삼, 육백삼십오인가 사십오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 저는 학교 수업을 다녀오겠습니다. 빠빠이.